국민의힘 인재영입위원회 2차 회의를 지금 막 마쳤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내세운 세 가지 주제 중에 첫 번째인 약자와의 동행, 약자에 대한 책임 분야의 인재들을 검토했습니다. 구체적인 분야는 동물복지, 다문화, 안전, 장애인, 아동, 그리고 북한 이탈 주민, 여성 이런 분야에 대해서 거의 한 100여 명에 가까운 후보들을 지금 검토를 했고요. 1차적으로 어느 정도 접촉 대상을 꾸려서 지금 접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회의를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지난주 월요일 날 공모를 시작한 국민인재에 대한 현황들을 지금 검토를 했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지원을 하고 계셔서 내부 검토한 후에 오늘 결정한 내용이 국민인재를 찾기 위한 로드쇼를 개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저희 6명의 위원들만의 생각이 아니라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이런 사람 정치해야 되겠다라고 할 수 있을 후보들을 국민들께서 직접 보시고 투표하실 수 있도록 그런 기획을 해서 12월 중순 중에 그 기획을 실현하라고 합니다. 저희가 민주당의 불투명한 인재 영입 과정과는 극적 대조를 이룰 수 있도록 있는 과정을 전부 공개하고 투명하게 진행하자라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 얘기를 했고요. 규모는 저는 1호, 2호, 3호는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입니다. 예전에는 조용필, 이문세, 원스타, 원톱으로 진행됐다면 지금은 그룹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약자와의 동행, 약자에 대한 책임을 함께 할 수 있는 분들을 3분에서 한 5분 정도 지금 같이 발표하는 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발표가 약자와의 동행 주제로 인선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그 세 가지 주제, 미래에 대한 책임, 그다음에 질서 있는 변화, 그래서 그룹별로 이제 그룹을 대표할 수 있는 인재들을 한번 3분에서 5분 정도 이렇게 발표를 할 예정이고요. 또 그 외에도 많은 분들 접촉하고 있는데 꼭 다가오는 총선에 비례대표나 지역선거 출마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공적 영역에서 일할 수 있는 분들에게 기회를 드린다라는 차원에서 정부기관에서 일할 수 있는, 공공기관에서 일할 수 있는 분들까지 적극적으로 발굴하자, 지금 이런 마음으로 굉장히 많은 숫자의 분들을 영입하려고 기획하고 있습니다. 실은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이 소위 빅샷을 기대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큰 이름을 기대하고 계신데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면 굉장히 자기 사업이나 경제에서 굉장히 성공적으로 사업을 하신 분들에게는 좀 준비할 시간이 지금 필요한 것 같아요. 또 공공기관이나 대학이나 공직에 계신 분들도 저희가 적극적으로 영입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분들은 또 그 내부에서 교통정리할 시간이 있어서 1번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준비되는 대로 의미 있는 그 주제에 맞춰서 그 패턴은 지킬 예정입니다. 약자에 대한 책임, 질서 있는 변화, 이렇게 계속 1, 2, 3, 1, 2, 3 이런 식으로 계속 발표를 이어나갈 거고요. 12월 초에 시작해서 1월 중하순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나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에 대한 검토는 안 하시나요?
이미 그 두 분은 원팀인데 뭐 영입이란 의미가 있을까 싶습니다. 네, 기존 정치인들에 대한 논의는 없었습니다.